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아, 간만에 밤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음성이 너무 소리가 작다 그러면 이제 볼륨을 살짝 키워주시면 되시겠죠? 음, 저는 조금 특이한 습관이 있어요. 어떤 습관인가 하면요, 음, 제가 지금 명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무속인 분들 어, 뭐 유튜브를 대단히 자주 봐요. 대단히 자주 보고요. 어, 또 저와는 반대인 명리 유튜브도 자주 봅니다. 자, 그리고 저는 뼛속 깊은 문과생이에요. 그래서 과학 채널을 자주 봅니다. 아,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집안이 어렸을 때부터 불교 집안이었기 때문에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성경 공부도 열심히 했었고요. 그리고 어제도 달리는 차 안에서 씨비에스 기독교 방송이죠. 라디오 들으면서 왔습니다. 어, 자주 들어요. 어제는 이제 출애굽기 모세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요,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음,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쪽으로 옳다, 틀리다가 있을 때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쪽으로 기울 수 있어요. 자, 근데 만약에 내가 틀렸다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쪽 거를 많이 봅니다. 뭐 험담하고 욕하기 위해서 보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도 내가 배울 점은 무엇인가? 내가 몰랐던 게 있지 않을까? 자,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냈느냐? 오늘 이제 또 간만에 유튜브를 딱 열었는데 온통 이제 무속인 분들 삼재에 대한 얘기밖에 없더라고요. 뭐 세 가지 재, 세 가지 재앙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겠다 싶어서 실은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삼재라는 거는요, 연지 중심입니다. 연지 중심이고요. 아, 참, 결론부터 말씀드리는 게 낫겠네요. 결론.
삼재 없다. 삼재 같은 거 없다고요? 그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제 무속인분들 유튜브나 뭐 관련 뭐 인터넷 글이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름 까먹었네요. 뭐 악삼재? 그리고 이제 복삼재? 이렇게 있다고들 말씀하시죠. 요건 이제 안 좋은 거고 요거는 좋은 거죠. 아니 잠깐만요. <laughs> 그러면은 안 좋거나 좋은 거네요. 그죠? 네, 내가 뭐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럼 복삼재네요. 그럼 안 좋은 일이 생겼다. 그럼 악삼재네요. 결국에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포함하고 있잖아요. 자, 근데 이 삼재라는 얘기가 왜 나왔는가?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좀 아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연지는 대표성을 띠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나의 조상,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조상, 그리고 간판, 그리고 나의 뭐 간판이니까 직장도 되겠죠? 자, 이런 대표성을 띠고 있는데 이 삼재라는 거는 이 글자를 충하는 글자, 즉 변화를 가지고 오는 글자예요. 이때 저희가 이제 삼재라고 해요. 뭐 내친 김에 삼재 뽑는 법도 말씀을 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서 갑신년생이 있으시다. 갑신년생. 그럼 이제 원숭이띠라 그러죠. 저는 이 동물 가지고 얘기는 사실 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원숭이띠라고 하는데 이거 가지고 삼합을 만들어 봐요. 삼합. 삼합을 만들면은 신, 자, 진이 되죠. 그러면은 원숭이, 쥐, 용띠가 됩니다. 제가 아까 연지 중심이라고 그랬죠. 연지는 이제 내가 태어난 해니까요. 자, 그러면은 신자진의 반대가 뭡니까? 인, 오, 술. 자수와 오화는 서로 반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오화가, 오화 삼합이 시작되는 인년, 올해죠. 인년이 오면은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삼재에 걸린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제가 왜 이런 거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나 하면요.
갑신년생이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럼 올해가 임인년이죠. 그럼 서로 충을 일으키죠. 그럼 변화가 온다는 거예요. 변화. 근데 이 사람한테 이 인목이 좋은 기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냥 좋게 흘러가는 것 뿐이에요. 만약에 이 기운이 이 사람을 움직이게 하느라고 좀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간다. 뭐 이 사람이 행동을 잘 안 하는 사람이라 좀처럼 움직이지 않는다. 그럼 이제 이 사람을 움직이게 하려면은 뭔가 안 좋은 상황이 벌어져야 되겠죠. 그래야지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좋다. 그러니까 결국에 좋거나 안 좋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냥 모든 운이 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삼재라는 말에 막 현혹되셔가지고 부적 쓰시고 뭐 굿하시고 이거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제가 늘상 드리는 말씀 있죠? 어, 사주 명리학은 자연학이다. 그럼 우리가 죽어가는 나무한테 노란색 종이를 붙여주면은, 즉 부적이죠. 그 나무가 과연 오래 살 것인가? 그리고 그 나무 앞에서 굿을 하면은 과연 오래 살 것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요. 삼재는 없다. 괜히 주눅들지 말자. 단 뭐가 있다? 변화는 있다. 삼재는 없다. 하지만 변화는 있다. 이 변화가 좋냐 나쁘냐 차이일 뿐이다. 이겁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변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 변화를 해야 저희가 또 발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삼재에 대한 어, 뭐 근거 없는 이야기들 이런 부분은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 차용하지 마시고, 네, 어, 그냥 그런 거 없구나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